영상 시작 전에 계정평가를 원하는 분들, 쿠키런 킹덤과 오븐브레이크 계정평가는 매주 금요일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유튜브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유튜브 커뮤니티로 안내된 오픈톡 링크로만 신청 가능하며 다른 오픈톡 링크로는 신청 불가능합니다. 자, 카리스마 팽이버섯님 계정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연을 적어주셨는데, 자, 시작한 지는 두 달 좀 안 되는 듯 합니다. 과금은 세보지 않았지만 용돈을 다 썼으니까 삼백만 원 정도 했고요. 생산 단계나 아레나가 어렵다. 당장 원하면 마일리지 모아서 오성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삼백만 원 과금이요? 과금을 좀 많이 하셨네. 자, 한번 스펙을 좀 볼게요. 어이구야, 진짜. 아니, 얘 이거 격차 뭐야? 아이고, 근데 뭐 바유가 오성 가까워 오시네. 근데 퓨바가 승급이 정말 낮긴 낮네요. 어, 퓨바일란 지금 뽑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크탈 뽑기밖에. 천천히 올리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현재 스펙은 되게 좋습니다. 과금을 뭐 삼백만 원 정도 하셨다고 하시니까, 자, 일단은 상점에 보니까 아이고, 과금은 다 하신 것 같고요. 야, 이거 다 안 샀는데도 사성, 아, 얼마나 잘 나오신 거야? 아, 퓨바 이후에 게임을 시작하셨다. 자, 일단은 쿠키성 레벨은 십일 성 빠르게 잘 오신 것 같고, 이거 십이 성 준비가 되셨는데 지금 코인이 없네요. 자, 일단은 랜드마크 레벨도 일단 빠르게 올라오시느라 레벨업이 안 된 거일 수 있고, 보시면 생산 단계를 좀 보기 전에 창고는 백육십일 칸, 과금을 어느 정도 하시는 분이니까 이거 스트레스 안 받게 한 이백 칸까지는 넓혀 놓으세요. 이백 칸. 자, 그리고 생산 단계를 보면은, 자, 이거는 천천히 오픈을 나중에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꽃바구니 위에 이렇게 재고가 있는데 어느 정도 쌓였다 싶으시면 하나씩 오픈해서 쌓는 거 괜찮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하나씩 오픈을 해주시고, 자, 일단은 밀키 우유 가공소도 버터를 좀 많이 좀 쌓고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크림 그렇게 많은, 이거를 이렇게 많은데 돌릴 이유는 없거든요. 지금 크림을 막 소모를 많이 하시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 꽃 열었어요? 아, 여셨구나. 예, 기차 안 멈추게 이것도 생산 좀 해주시고, 아, 이거 버블티 오픈하세요. 얘도 미리미리 좀 생산 단계 안 막히는 선에선 미리미리 좀 오픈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미 라, 젤리빈 라떼 많이 있으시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유가 그렇게 많이 남아놀지 않거든요. 비율을 맞추는 게 저는 중요하다 생각해서 다른 재료한테도 우유를 좀 분산해서 좀 많이 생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바꾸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과하게 생산해봤자 뭐 도움되는 거 없기 때문에. 자, 그리고 소민형도 뭐 나머지가 안정화됐다면은 소문형도 괜찮은데, 그것보다 제가 볼 때는 십이 성 준비 먼저 잘 해서 올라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대기열에 크타를 투자 안 하셨는데 어느 정도 투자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잠자는 시간 여섯 시간 뭐 빼더라도 그래도 대기열 좀 여유롭게 하는 게 좋거든요. 한 오백 개까지라도 오픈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코인 모으기가 극악이에요 하시는데, 코인을 모을 때 조금이라도 생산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대기열 크리스탈 투자를 좀 해주시고, 재고 상태가 이게 소원나무 교환해서 코인을 벌어야 되는데, 아, 제가 볼 때는 재고가 다 괜찮긴 한데 어떤 것 때문에, 자, 소원나무 좀 보자. 코인이 부족한 이유가 재고 이거 소모를 다 안 하시는 거죠? 일부러 어느 정도 맞추려고. 근데 그렇게 하면 아마 코인 벌기가 힘들긴 힘들 거예요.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열차가 막히지 않을 정도로 하고 그냥 어느 정도 교환을 해서 소모를 시켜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개평하다 보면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거 싹 다 막 육십 개로 다 맞춰야 되고 사십 개로 맞춰야 되고 칠십 개로 맞춰야 되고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강박이 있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열차만 안 막히면 되거든요. 한 이십 개, 뭐 열다섯 개, 이십 개 이 사이만 맞춰주고 전부 다 소원나무 교환해서 코인을 교환하고 저는 그랬었는데, 이 생산할 때 있잖아요. 보통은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생산 보이는 대로 눌러주는데 최대한 없는 거 위주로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낮에 확인을 자주 할 때는 요런 거 위주, 자기 전에는 요런 긴 거. 대무역 생각해서 재고 모으는 분들도 있는데 잘 대비하는 거죠. 근데 일단은 대무역 대-, 전에는 퀘스트만 다 깰 정도로만 하고 모아두시고, 상위 재료 모으는 게 중요하거든요. 요런 거는 굳이 막 엄청나게 모을 필요는 없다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대무역 준비 잘하는 방법은 되게 높은 재료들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소원나무는 완전 상위 단계 재료 제외하고 일반 다른 재료들은 이십 개, 삼십 개 유지하면서 코인이 없다면 그렇게 교환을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만약 코인이 넉넉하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쿠키하우스 레벨이 팔 렙 할 게 너무나 많으시구나. 코인도 부족하고 오로라 재료도 부족하고. 지금 제가 우선순위를 정해드릴게요. 랜드마크도 레벨업 해야 되잖아요. 일단 이거 우선순위는 제껴두세요. 영토 확장도 지금 막 해야 되잖아요. 일단 이것도 우선순위 제껴두고, 일 순위가 쿠키하우스 레벨을 최대한 일단 높여놓으시고, 생산 단계에 지금 한쪽으로만 너무 치우쳐 있거든요. 재고 좀 안정화시키고 생산 단계 아까 높여도 괜찮다는 거 높인 다음에 소원나무에서 육십 개, 칠십 개 가지고 있는 것들 소모를 쫙 해가지고 열차 안 멈출 정도로 한 다섯 개에서 이십 개 남기고 다 교환을 하세요. 대무역 시대도 준비를 해야 되니까 너무 과하게는 교환하기 좀 그렇다 하시면 최대한 퀘스트 이거 소모를 하면서 적당히 바로바로 제작 가능 쉬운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일단 교환을 하고, 완전 고테크 뭐 생산품들은 최대한 아끼는 방향으로, 뭐 예를 들어 고테크라는 거는 요런 거, 머핀 이런 거 많이 소모하지 말고, glazed ring 이런 것도 교환 많이 하지 말고, 요런 거는 교환 많이 하시고. 아, 무역 배도 제가 말씀드리면 이거 교환할 때 재고 없는데 영혼까지 끌어모아가지고 다 갖다 바치면 엄청나게 손해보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보상 정보 보면 이게 바다요정이 이천 점이잖아요. 근데 대략적으로 이 점수 삼 일 동안 모으면 어, 바다요정 하나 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재고를 다 망치면서까지 굳이 무리하게 오만 점을 채우는 거는 전 비추거든요. 음, 바이오 조각을 굳이 하나씩 다 채우려면 적당히만 그냥 하면서 바이오 조각 사는 게 나쁘지 않나. 오성에 욕심나면 하나씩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거는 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무리하게 그렇게 실지 않았으면 좋겠다. 자, 연구소 테크도 말씀드리면은 요거 최대한 많이 올려주고, 그 다음 대장간 많이 올려주고, 쿠키하우스 요것도 찍어주시고, 제가 볼 때 각설탕은 한 오 레벨까지는 괜찮다고 봅니다. 막 팔, 구십은 절대 비추고, 이것도 레벨업해서 하나씩 다 찍어주세요. 별사탕 효율 증가 이거 하시면 되고, 이거 왜 안 하셨어? 이거 필수인데? 이거 토핑 작업할 때 효율이 진짜 제일 좋기 때문에 반드시 찍으세요. 이거 이것도 하나씩 다 찍어주고, 이것도 하나씩 필수. 토핑 강화는 나중에 이거 좀 레벨 올린 다음에 한 번에 하세요. 일반을 안 간다고요? 그 왜요? 여기서 토핑 작업 안 한다고요? 이거 dev에서 답변 온 거로는 에피소드가 높을수록 토핑 에픽이 나올 확률이 더 높다고 왔었거든요? 아, 젤리 소모하기 편해서요? 토핑이 좀 여유로우신가?
이 점이 우리
아이구야, 토핑 너무 없으신데? 이 게임은 토핑 게임이에요. 귀찮아도 에픽 토핑 작업을 진짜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이거 진짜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분야라 나중에 과금을 해도 따라갈 수 없는 영역이 이 토핑 작업이거든요. 바다요정 오성 이렇게 해도 토핑이 작업이 잘 안 돼 있으면 그냥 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 게임은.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은 고기가 남잖아요. 어둠 모드 가서 그냥 고기 젤리 소모하는 거는 정말 무의미한 짓이고, 여기 보면 에픽 있죠. 이거를 소모해서 얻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편의성 개선이 없어서 사람들이 귀찮아서 안 하는데, 에피소드 자기가 갈 수 있는 가장 높은 스테이지에서 이 세 개를 파밍을 해야 돼요. 최종 컨텐츠는 토핑 작업이기 때문에 신경을 진짜 많이 쓰셔야 됩니다.
남은 고기로 어둠 모드에서 영혼석 파밍하는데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네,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영혼석 파밍은 저는 비추해요. 토핑도 잘 안 돼 있는데 어둠 모드에서 영혼석 작업한다?
전투 준비 중이라 예의지.
아, 물론 그거는 가능해요. 뭐 예를 들어 쿠키가 완품이 나오기 전이야. 그때는 뭐 해도 괜찮다고 보는데 필수 쿠키가 다 뽑히고 난 상태에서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네, 무조건 영혼석작 말고 토핑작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뭐 나중에 일 성, 이 성까지는 영혼석작을 한다 해도 아, 삼 성에서 사 성, 사 성에서 오 성을 영혼석작을 하기에는 토핑작을 일단 먼저 하고 나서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교단의 위치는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아주 좋은 거 있으시네. 이런 옵션으로 여러 개를 만들어야 됩니다. 아레나 설정을 보게 되면 피감 이십육 퍼센트인데 아몬드록은 다 맞추셨구나. 근데 이분은 이해가 돼. 토핑이 없으니까. 현재 이분이 맞출 수 있는 최선의 상태로 일단 하시는 거라 딸기크래페 뭐 일단 이렇게 쓰시고 나중에 토핑 작업 좀 어느 정도 되면은 유튜브에 보시면 제가 어느 정도 뭐 딸기크래페 이렇게 맞춰라, 다른 쿠키 이렇게 맞춰라 뭐 그런 영상 올린 게 있거든요. 그거 나중에 천천히 맞추시면 되고. 자, 에스프레소도 아이고 강화는 안 됐지만 가장 지금 급한 건 토핑 작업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네요.
뒷마법은 정말 돈이 안 됩니다.
이분 과금이 중요한 것도 중요한데 쿠키가 사 성 이제 오 성 찍잖아요.
물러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 토핑 작업이 안 돼 있으면은 오 성이라도 아레나에서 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최우선으로는 고기 소모는 무조건 일반 토핑 작업한다. 그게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그다음에 랜드마크 레벨업에 지금 너무 투자하지 말고 최대한 이 쿠키하우스 먼저 신경을 쓰, 쓰고, 오로라 제로 지금 없으니까 영토 확장은 조금 순위를 늦춰서 마을 이 재고 상태 안정화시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중요한 게 쿠키 육 강 한 다음에 보면 옵션에 피해 감소 있죠? 일 순위가 피해 감소 높게 나오면은 무조건 달리시고, 쿨감도 중요합니다. 공격력도 괜찮고, 바이오 쿨은 어느 정도가 적당하냐 그건 조합에 따라 다 달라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팅할 때 제가 생각할 때는 바다요정 쿨감을 먼저 맞추는 게 아니라 일단 여러분들 피해 감소부터 먼저 맞추세요. 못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은 넘어야 버티고 나서 공격을 또 하거든요. 피해 감소 되게 높게 설정을 해주세요. 아몬드라도 껴서. 자, 전반적으로 일단 카리스마 팽이버섯님 계정평가를 해보셨는데 아, 방향을 좀 잘못 잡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좀 나중에 보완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대로 한번 해보시고 안 되는 점 있으면은 다시 개인톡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리스마 팽이버섯님 계정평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